얼마 전에 뭐 일간지를 읽었는데 그 기사 제목이 이렇습니다. 전용기 승무원이 폭로한 슈퍼 리치들의 민낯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슈퍼 리치는 일반적인 갑부 정도가 아니라 그 이상 돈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그 정도 되는 슈퍼 리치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들이 전용기를 타는데 그 전용기의 승무원이었던 한 여자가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해괴망측한 일들을 이제 얘기한 내용입니다. 내용이 지저분한데 그 중에 좀 읽을 만한 내용만 조금 읽겠습니다. 이들 중엔 제대로 된 데킬라를, 술입니다. 술. 데킬라를 채워두지 않았다고 질책한 고객, 모든 음식이 나오는 과정을 감시하는 거식증에 걸린 고객, 아침 샌드위치가 충분히 뜨겁지 않다는 이유로 얼굴을 때리겠다고 위협한 고객이 있었다. 또 난기류에서 반려견들이 다친다며 승무원을 밀치거나 자연재해를 입은 섬에서 2만 달러 약 2,750만 원 샴페인을 구해오라는 터무니없는 요구를 한 고객, 며칠 간격으로 임신한 아내와 여자친구와 함께 비행한 고객도 있었다. 이 정도 읽을 만한 내용입니다. 이제 결국 그 승무원은 그것을 때려치고 이제 미용사를 선택했는데 화려함은 덜하지만 훨씬 더 평화롭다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물론 거기가 더러워서 이제 못 견디고 나온 이 여자는 깨끗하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 다만 그 슈퍼 리치들이 어떤 사고를 가지고 살아가는지, 그들이 과연 행복할까? 오히려 그 반대가 아닐까? 이들이 즐거움이 있을까? 오히려 그 반대가 아닐까? 생각하게 되는 그런 기사들입니다. 그렇게 어쩔 줄 모를 정도로 많은 돈들이 그들에게 유익할까? 그의 자녀들에게 유익할까? 정반대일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것이 이제 이 신문을 읽으면서 들었던 생각입니다. 또한 우리가 잘 사용하고 있는 그 애플을 만든 스티브 잡스의 딸이 얼마 전에 결혼을 했다는 기사를 봤는데 27살인데 정계, 재계 어떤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초청을 해서 영국의 한 마을에서 결혼을 했다 그래요. 결혼식 비용 92억.
저는 이 27밖에 안 된 이 젊은 여자가 앞으로 어떤 것에 즐거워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돈이 많아서 뭐 화려하게 하는 것 가지고 뭐 우리가 뭐라고 하겠습니까마는, 제가 그 사람의 입장에서 감정이입을 해보니까 이게 과연 행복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계시록 17장과 18장은 바벨론의 멸망에 관한 기사입니다. 바벨론이란 하나님의 적대되는 세력, 즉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돈을 섬겼던 어떤 상징적인 그런 나라를 바벨론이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뭐 당시에 말하면 1세기니까 로마이지 않았겠습니까? 돈을 통해 권력을 갖고, 돈을 통해 사람을 지배하고, 돈을 통해 사람을 협박하고, 이런 것이 시스템이 된 어떤 그러한 나라였을 겁니다. 당시에 그 시대에 로마에 살던 사람들, 그 주변에 살던 사람들이 로마가 망할 거라는 예상을 했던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몇이나 있었을까? 너무나도 완벽했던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던 그 당시의 로마인데요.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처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만 영영이 서리라. 그 말씀대로 로마는 지금 옛날의 로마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저희가 로마 갔을 때는 정말 거지가 많고 소매치기가 많은 이런 타락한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 말고는 아무리 좋아 보여도 영원한 것은 없다라는 것이 성경의 일관적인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약하니까 그렇겠죠. 우리가 어리석으니까 그렇겠죠. 보이는 것만 보고 살아가는 것 같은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성경은 모든 것은 없어진다, 쇠퇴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데, 쇠퇴할 것, 사라질 것 붙잡고 웃고 울고, 그게 우리네 모습의 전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벨론이 망합니다. 세 그룹이 울었다 그래요. 첫째는 땅의 왕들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땅의 왕들이 바벨론이 망하는 걸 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애통했다라고 얘기합니다. 9절 한번 읽어보죠. 다 같이요. 시작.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예, 바벨론과 함께 음행했던 자들이고 바벨론과 함께 사치했던 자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왜 울죠? 왜 울어요? 왜 슬퍼하고 가슴을 칠까요? 그동안에 그들의 경제 시스템 안에서, 권력 시스템 안에서 온갖 누릴 것들을 다 누렸던 사람들이에요.
바벨론이 망하는 것은 그 자극적인 것들을 더 이상 하지 못하게 되는, 아까 그 전용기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더 이상 하지 못하게 돼서 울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누렸던 혜택을 누리지 못할까 봐. 바벨론이 망하는 걸 보고 슬퍼했던 두 번째 그룹은 땅의 상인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는 땅의 왕들, 큰 차이는 없는데 땅의 상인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1절 또 읽어보시죠. 다 같이요. 시작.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예, 조금 전에는 땅의 왕들, 지금은 땅의 상인들. 땅, 땅 하는 걸 봐서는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하늘과 반대되는 개념이라는 것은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하늘에는 소망이 없는 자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에 소망이 있고 없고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들을 말하는 게 땅 때문에 울고 땅 때문에 웃고 땅 때문에 소망 갖고 땅 때문에 계획 세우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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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에게 하늘은 있는지, 하늘의 소망은 있는지, 천국의 소망은 있는지. 자녀가 잘 되는 건 너무 좋고 감사한 일이지. 근데 그 자녀가 하늘의 소망도 가지고 살아가는지, 그것 때문에 네가 한 번이라도 울어봤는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로마의 세속적인 시스템 안에서 돈 좀 제법 만졌는데 이제는 그게 안 되니까 금방 이런 얘기를 하죠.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습니다. 이게 그냥 슬픈 거죠. 조금 전에 상인들이 울고 애통했다라고 우리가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 울고 애통한다라는 그 단어의 시제가 다 현재 시제입니다. 그러니까 미래 시제는 하나도 없어요. 그거는 다 주식망해서 울고 애통하고, 부동산 값 떨어져서 울고 애통하고, 애들이 취업 안 돼서 울고 애통하고, 나쁜 건 아닌데 그게 전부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 이렇게 살기 힘들어? 취업이 안 돼서요. 천국 때문에 고민해 본 적은 한 번도 없고, 천국의 소망 때문에 기뻐했던 적도 없고, 그러니까 오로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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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그 얘기만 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오늘 본문에 나온 로마의 경제 시스템 안에서 혜택을 받던 이들의 그 물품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12절과 13절 이 물품들을 한번 읽어보죠. 제가 먼저요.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예, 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 생필품은 없고 다 사치품들입니다.
게다가 마지막엔 노예 무역까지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관심은 어떻게 하면 돈이 될까가 유일한 관심이고 소망이었다라고 오늘 계시록은 계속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우냐라고 자꾸 질문하는 거예요. 너 왜 이렇게 근심이 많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땅이야 하늘이야. 물론 이분법적인 것을 성경이 강조하고 있지는 않지만 너무 쏠려 있지는 않냐라고 우리에게 물어보는 거죠. 너 오늘 왜 기쁜데? 너 오늘 왜 슬픈데? 이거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기쁨과 슬픔에 하늘이 과연 들어는 가 있는지. 마지막에 슬퍼했던 그룹은 바다에서 일했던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9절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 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예, 이들도 해상무역을 통해서 부를 축적했던 사람들로 보여집니다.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너무 순식간이었다라는 거예요. 너무 순식간. 그렇게 울고 붙잡고 막 영원할 것 같이, 우리 뭐 가끔 뉴스 보면은 돈 때문에 싸우다가 죽고, 얼마 전에 뭐 총기 사건도 그렇고, 돈 때문에 이웃 잃고, 돈 때문에 형제 의나고, 이게 과연 남의 일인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는 정말 그 정도로 돈에 집착하지 않나. 오늘 본문은 계속 그 얘기입니다. 오늘 제목이 멸망보다 두려운 손해입니다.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드립니다. 속으로 대답을 해보세요. 장차 멸망하는 것이 더 두려운 일입니까? 지금 손해보는 게 더 두려운 일입니까? 당연히 장차 멸망하는 게 훨씬 더 두려운 거 아닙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손해보는 것 때문에 장차 멸망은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멸망은 나중 거니까 에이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그러고 살고, 지금 손해보는 거는 그냥 눈에 보이니까 거기에만 집착하고 있다는 거죠. 왜 성경이, 특히 계시록이 믿음과 인내를 우리에게 반복해서 요구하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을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연약하고 이 땅 시스템 안에 사니까 다 이해는 될 거예요. 그러나 지금 잘 나가는 사람 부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믿음으로 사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분들을 부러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 구절 하나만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같이요. 26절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살아가는 한계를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이 너무 땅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하루가 되도록 은혜 더해 주시옵소서. 천국의 소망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에 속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